이거 봐, 여보. 뭐야, 이거? 뭐지? 뭐야?
여기 여보, 물 있는 쪽 봐, 여기.
저희가 라면을 사러 가야겠다 싶어서 라면을 사러 갔어요. 마트에. 저희가 아주 잘 가는 동네 마트에. 근데 참 이거는 별개 얘긴데 미국 마트에요. 신라면이 다 들어가 있어요. <laughs> 신라면이 짱 먹은 듯 어, 월마트에도 있고 타깃에도 있고 신라면이 본즈, 라이프스 다 신라면이 다 있어. <laughs> 신라면이 인기가 많나 봐요. 사실 맛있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아무튼 저희 동네 그 작은 마켓에도 신라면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라면을 좀 사둬야겠다 해서 남편이랑 아까 마켓에 갔는데 저 진짜 너무 놀랐어요. 정말 와, 장난 아니네. 정말 마켓이 점포 정리하는줄 알았어요. 지난주만 해도 정말 한적하게 이렇게 쇼핑하는 분위기였는데 오늘 갔는데 정말 우와, 감자가 원래 여기 가득 이렇게 이렇게 높이 쌓여 있는데요. 이렇게 떨어진 거 처음 보네요. 바닥. 와.
이거는 국거리로 여보 쓰자.
이거 봐, 여보. 뭐야, 이거? 뭐지? 뭐야?
여기 여보, 물, 물 있는 쪽 봐, 여기.
오, 너 <laughs> 어, 며칠 전에 있었는데.
와, 장난 아니다. 탈탈 털렸다.
스파게티 사놔야 되나? 그럼 여보, 스파게티? 스파게티. <laughs> 스파게티도 다 나갔어.
스파게티.
잠깐. 뭐야, 이거. 뭐야? 뭐야, 뭐야. 뭐지? 나만, 나만 집에서 안일하게 있었군. 다들 이런 거 사다 쟁일 때. 이럴 수가. 와, 다 나갔네. 페이퍼 타월. 식으로는 지금 라면이 없겠는데?
라면은 누가 먹나?
라면 <laughs> 아예 없잖아.
한국 사람들 말고.
라면 아예 없잖아.
어디 있어?
여기 있었어.
저기 다음 칸에 있는 거 아니야? 어? 더 없네?
봐봐, 봐봐. 누들, 누들. 헉, 이거 뭐야? 컵라면 다 나갔다. 신라면.
야, 미국 사람들 라면 먹어?
뭐지? 얘네 신라면 좋아해.
얘네 신라면 잘 사가더라. 근데 텅텅 다 털려 있는 거예요, 마트가. <laughs> 정리하는 줄 알았어, 진짜. 근데 보니까 다른 마켓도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이제 사람들, 여기 사시는 분들하고 카톡하다 보니까 <laughs> 이번 주는 정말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고 하더라고요. 너도 나도 다 이제 물품을 사재기 하고 있다고. 한국은 사재기 하나요? 한국은 사재기 없다고 들었는데 저희 동네까지 이렇게 사재기 열풍이 분 정도면, 와, 제가 내일 당장 다른 마켓도 좀 가보려고요. 그래서 저희는 라면만 사러 갔는데 사람들이 카트에 <gasps> 이렇게 가득씩 <laughs> 다 실어 나르고 있는 거예요. 정말 통조림 막 이런 것도 많이 사고요. 막 감자 막 이런 거 탄수화물 종류 막 엄청 실어 나르고요. 그래서 저희도 모르게 갑자기 위압감이 탁 들면서 막 이것저것 저희도 막 담게 되는 거예요. 이거 정말 큰일 났네? 이거, 어, 이걸로 부족할 것 같은데? 막 이러면서. 피자. 여보, 우리 이거 피자 하나 사다 놓자.
조림.
Luncheon meat?
네. 혹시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해.
저기, 어, 귤도 하나 사. 어, 귤 세일이다. 어, 아직 좀 남았다.
그 한 두세 개 사.
우와, 이 불밖에 안 하네? 엄청 싸네.
비, 고용량 비타민 없나?
네 개 안 사도 되겠지?
네 개, 네 개 사.
그 분위기에 무서워서 막 더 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사왔거든요. 그리고 장을 보고 딱 나왔는데 어떤 백인 할머니가 저희한테 안에 좀 음식 남았어요? 이렇게 <laughs> 물어보는 거예요. 아, 다른 마켓들도 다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할머니가 막, 아, 뭐 이러면서 음식이 다른 마켓들도 동이 그렇게 났나 봐요. 그래가지고 내가, 우리가 너무 안일하게 있었나. 쌀도 거의 떨어져 가는데 <laughs> 본격적으로 사재기를 해야 되나? 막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아무튼 너무 놀랐습니다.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 지금 굉장히 좀 동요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지금 상황이 이런 상태고요. 오늘 라면 사러 갔다가 덩달아 저희도 막 사재기 해서 왔던 날이었어요. 어제부터 여기는 또 비가 내리는데요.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집에 많이, 집 밖에 잘 안 나갔는데 집 안에서 비 구경만 하고 있네요. 근데, 어, 미국 사람들의 인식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-, 그렇게 사재기를 하는 와중에도 오늘도 마스크 낀 사람은 한 사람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렇고요.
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좀 힘든 시기지만, 어, 힘내시길 바랄게요. 저도 <laughs> 마음을 추스리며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휴.